들었습니다. 저도.
네, 형이 되게 열심히 연습을 했어요.
약간 원우가 그 제가 알기로는 여기 왼쪽 끝에서 하잖아요.
맞아.
너무 잘해서 이제 저희가 딱 가만히 있고 원우만 독무하려고 했었어요, 진짜로.
아, 자꾸 MSG를
없는 얘기를 만드셔서 예. 죄송합니다.
경고.
좋았어, 좋았어.
자, 그러면 또 있으신가요?
아니요. 이제 다음 거 넘어갈까요?
네.
네, 다음 질문.
하루 동안 한 명의 멤버의 매니저로 일을 해야 한다면? 라는 뭐 생각나는 멤버 있어요?
오, 재밌는데?
저는 순영이?
왜요, 왜요?
이유를 꼭 말해달래.
아니요, 그 어제 이제 뮤직뱅크 갔을 때 이제 매니저랑 되게 친하게 지내면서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매니저 이름이 정한이면 정한아, 정한아, 정한이 어딨어, 정한이, 정한이, 정한이 나랑 같이 있어야지 이제 이러면서 내일도 너 정한이 내 픽업 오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매니저님을 엄청 잘 챙겨주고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도
초성이 어떻게 되시나요? 초성.
초성?
네, 초성이 어떻게 되세요?
기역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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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니까 저도 같은 이유로 호시 뽑을게요.
그때 원우 같이 있었거든요.
아, 저는 같이 있었어요.
호시 쉽지 않은데.
오, 되게 매니저.
저는 오히려 막 그 그냥 뭐 별거 없어요. 뭐 밥만 잘 챙겨주고 제 가방만 잘 갖다 주시면
자, 그럼 우리 다 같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매니저 하기 제일 힘들 것 같은 멤버는?
네. 힘들 것 같은 멤버?
아니 그냥 일어나세요.
쉽지 않다.
아, 그래요?
아,
근데 저희가 사실
나도 명호인 줄 알았는데.
저는 어려워요. 저는 되게 예민해서.
아, 뭐 그럴 수 있죠.
나는 은근히 쉬워. 나는 그 개인 스케줄이 별로 없어.
뭐라고요?
근데
운동 열심히 매니저 형 데리고 운동 막 가슴 엄청 치던데.
그래서 매니저 형이 운동을 해서 몸이 살이 많이 빠졌잖아요.
맞아요.
그건 맞아요.
저희가 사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살짝 고잉 아이디어가 좀 나오긴 했었어요.
괜찮다.
블라인드 테스트처럼 진짜 이제 음성 변조해가지고 이제 뭐 각종 어떤 질문 이런 뭐 매니저 그 스태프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있었던 일화들을.
스태프들이